기아자동차가 상품성과 가격 경쟁력을 높인 더 뉴 ev6를 출시했습니다. ev6는 기아자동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차량으로 2021년 처음 출시된 이후 해외에서 21만 대를 누적 판매하며 높은 인기를 선보였는데요. 실제로 지난 2022년에는 한국 브랜드 최초 유럽 올해의 차를 수상하고 지난해 2023년에는 북미 올해의 차에도 후보로 오르는 등 글로벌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아자동차 ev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새롭게 출시된 더 뉴 ev6의 달라진 부분과 구매 포인트를 함께 살펴볼까요? 디자인 변화. 더 뉴 ev6의 가장 달라진 부분은 뭐니뭐니 해도 기아자동차의 디자인 철학을 담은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패밀리룩을 주간 주행등 중심으로 적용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날렵한 인상을 더했는데요. 이 밖에도 날개 형상의 범퍼를 장착해 이전 모델과는 차별화를 두었으며 측면부는 휠과 사이드미러 등에 정교한 변화를 주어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후면부는 기존 모델 대비 엣지에 더욱 힘을 준 것이 느껴지며 전면과 같이 후면에도 하단에 날개 형상 디자인을 적용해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주행거리. 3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돌아온 더 뉴 ev6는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은 4세대 배터리가 탑재되어 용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실제로 기존 77.4kWh에서 84kWh까지 늘어났으며 롱레인지 일륜 기준으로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475km에서 494km로 21km나 더 늘어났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 3월에 출시한 경쟁 모델 아이오닉5보다 약 10km를 더 달리는 셈인데요. 또한 초고속으로 충전할 경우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단 18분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실내 디자인. 더 뉴 ev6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두 가지 컬러를 적용한 바로 D컷 steering wheel인데요. 차세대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하이테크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선사하며 시트와 적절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중앙에 널찍하게 자리한 12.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통합된 panoramic curved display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직선으로 연결된 느낌을 주어 미래지향적이며 간결한 느낌을 줍니다. 앞 좌석 중앙에는 센터 콘솔 터치 스위치를 적용해 열선이나 통풍 시트, 열선 steering wheel을 터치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 ev6는 외관 변경을 통해 안전과 편의 성능도 크게 끌어올렸는데요. 우선 B pillar 더 두껍게 만들어 차량 자체의 강성을 높이고 달리면서 발생하는 차음이나 흡음을 한층 더 보완했습니다. 또한 기존 모델은 8개였던 에어백을 뒷좌석 측면에 2개 더 추가해 10개로 적용하여 안전성을 크게 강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 뉴 ev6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해 지문 인증 시스템으로 도어를 열거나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지문 하나로 개인 프로필을 설정하고 발레 모드 해제나 기아 카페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구현해냈는데요. 이 밖에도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하여 정전식 센서를 이용한 steering wheel 그립 감지하는 기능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 차로 유지 보조 2, 전후 측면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등의 기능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가격. 페이스리프트로 상품성을 크게 끌어올린 더 뉴 ev6의 가격은 3년 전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전기차 세제 혜택과 친환경차 보조금을 적용한다면 더욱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3년 만에 새롭게 돌아온 기아자동차 더 뉴 ev6 모델에 대한 내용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